안녕하십니까. 디지털 암센터 진행을 맡은 가정의학과 전문의 주혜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중앙대학교병원 혈액종양내과의 오충렬입니다.
교수님, 유전자 변이 폐암에서 EGFR이 많이 나오는데 EGFR 변이가 무엇인가요?
네, EGFR은 우리말로 말하면 상피세포 성장인자 수용체라고 번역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EGFR 유전자 돌연변이는 선암의 40에서 50% 정도에서 발견되는 폐암을 일으키는 유전자 돌연변이 중에 비교적 흔한 유전자 돌연변이가 되겠습니다. 주로 여성이나 비흡연자 그리고 한국을 포함한 동양인에서 많이 나타나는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EGFR 유전자 돌연변이가 폐암의 원인으로 확인이 된다면 EGFR 억제제인 표적치료제가 효과가 좋습니다. 이 약은 경구약이기 때문에 비교적 환자분들이 쉽게 복용하실 수 있고 다른 세포독성 항암제보다 부작용은 적지만 오히려 효과는 좋기 때문에 비소세포성 폐암, 특히 선암으로 진단되었다면 치료에 들어가기 전에 EGFR 돌연변이 검사를 반드시 먼저 시행해야 합니다.
네, 그러면 EGFR 표적 치료제는 어떤 종류의 약을 쓸 수 있나요?
네, 기존에는 사실 1, 2세대 약물이었던 이레사나 지오트립과 같은 약물들을 우선적으로 사용한 후에 나중에 이 약제에 대한 내성이 생겼을 때 조직 검사를 시행하고 T790M이라는 돌연변이가 확인되고 나서야 3세대 약제인 타그리소나 렉라자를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최근 수년 사이에 여러 연구들을 통해서 타그리소 혹은 렉라자와 같은 3세대 약제들을 1차에 우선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환자의 생존기간 측면에서 유의한 이득이 있음이 충분히 입증이 되어서 3세대 타그리소나 렉라자가 현재 1차 치료로 자리매김을 하였습니다. 다만 아직까지 2023년 11월 지금 시점을 기준으로 건강보험 급여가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환자가 매우 큰 약제 비용을 부담해야 합니다.
교수님 말씀을 간단히 요약하자면 폐암 치료 전에 EGFR 유전자 검사를 하는 것이 중요하고 3세대 치료제를 우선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오늘도 교수님 말씀 감사드립니다.